자, 시작 한번 해봅시다. 주관, 제작, EX 닐 히어로. 자, 오디오 게이밍. 소리 개크네. 플러그인 디지털. 잠시만요. 잠깐만, 잠깐만. 옵션 어딨어, 옵션. 옵션 없어, 옵션? 옵션이 없니? 자, 옵션이 없니? 자, 왼쪽 스틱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왼쪽 스틱으로. 이거 소리가 너무 큰데? 잠깐만, 소리 못 줄이니 진짜로? 뭐 음량 줄이는 거 없어? 음량 줄이는 거 없어, 음량? 옵션이 없어, 왜? 아우, 소리가, 씨, 이 기본 소리 못 줄이나? 잠시만요. 옵션 설정에서, 야, 기본 소리 줄이는 거 없어, 왜? 소리 없어? 아이, 소리 줄이는 방법이 없네. 자, 계속해서 합시다. 자, 약간 공굴리기? 그런 거? 뭐야 이거? 옵션 버튼으로 잠금 해제된 콘텐츠를 볼 수 있습니다. 오, 동굴벽화 만세! 문자 역사의 첫 번째 장을 잠금 해제하였습니다. 문자 역사. 자, 갑시다. 동굴벽화. 글자가 발명되기 전 먼 옛날 선사시대의 인류는 자신들이 살았던 동굴의 존재의 흔적을 남겼습니다. 1994년 프랑스 남부동부에서 발견된 쇼베 동굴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동굴 중 하나로 기원전 32,000년부터 3만년 전 사이 벽화가 많이 남아있습니다. 대부분 동물을 상징하는 그림인데 인간과 동물이 섞인 생물의 모습과 인간의 손그림도 있죠. 이러한 각기 다른 그림들은 서로 끊임없이 겹쳐져 있습니다. 뭐 이렇게 많아. 자, 갑시다. 자, 갑시다. 가자. 오. 야.
자, 점프. 점프 버튼을 누르십시오. 오, 점프! 오! 요, 요. 쐐기 문자. 쐐기 문자? 쐐기 문자. 오, 이거 거의 뭐 역사. 문자의 역사 게임이구나, 이게. 이런 거 보니까 약간 좀 문자의 역사 그런 게 좀 나오네요. 자, 갑시다. 뚜! 가자. 잠시만요. 이게 지금 뭐야, 뭔 소리야? 아, 이게 뭔 소리지? 아, 마이크가 되는 건가 안 되는 건가? 아, 이거 소리 좀 줄이고 싶은데 소리를 못 줄이냐, 이거 왜? 이거 왜 소리를 못 줄여, 소리를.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씨. 이거 게임 소리를 못 줄이니까 약간 좀 불편하네요. 게임 소리를 못 줄여, 게임 소리를. 자, 갑시다. 갑시다. 뭐야. 뭐야. 움직일 수가 없으십니까? 다시 시작 버튼을 누르십시오. 세모. 오, 이런 식으로. 자, 좋습니다. 회전. R2와 R1. 이런 식으로.
뭐 어떡하라고. 어허, 오케이, 오케이. 자, 갑시다. 대충 어떻게 하는지는 이제 알았어, 이제. 완벽해, 완벽해. 자, 조심! 뭔데? 이집트 상형 문자. 야, 이집트 상형 문자 봅시다. 이집트 상형 문자. 최초의 이집트 상형 문자는 기원전 3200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뭐, 이게 약간 그런 게임이다. 아, 잠깐만. 챕터를 왜 변경을 해. 자, 갑시다. 기원, 오리진, 기원이죠, 기원. 오, 오, 오! 오, 씨. 자, 여긴가? 오, 뭐지? 한자. 야, 한자 나왔다. 한자다, 한자. 자, 한자. 불교네, 불교. 부처와 수보리, 금강반야 바라밀경. 한자는 본래 개인 사이의 직접적인 의사소통을 용이하게 할 목적으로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의식적인 관점에서 인류와 내세의 관계를 상징적으로 표현할 용도였죠. 그런 용도였어? 전설에 따르면 헌원 황제의 대신이었던 창힐은 글자를 창제하는 과업을 맡았으며, 그리하여 본인이 만물을 보는 방식의 특별한 특징에 착안하여 글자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아, 한자 만든 사람이 창힐이야? 모르겠다. 자, 갑시다. 오, 한자다. 오, 나중에 한글로 나오는 거 아니야? 함정을 피하라고 3으로 옮겼어. 어떤 식으로 옮겨? 어떤 식으로 옮기는 거야? 아, 이런 식으로. 오, 오, 오. 오, 오, good. Great. 자, 갑시다. 자, 뭐지? 뭘까? 오, 벽 점프. 벽으로 올라가면서 점프하십시오. 오케이. 이런 식으로. 뭐지? 뭐 문자야? 그리스 문자. 야, 그리스 문자다. 그리스 문자. 그리스 문자의 발명은 기원전 8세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초기의 그리스 문자에는 몇 가지 변형된 형태가 존재했습니다. 그 중에서 주된 두 가지가 바로 유보이아 문자와 이오니아 문자입니다. 그리스 문자는 문자와 그 발음이 안정적으로 일치한 최초의 문자 체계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발음이 용이합니다. 히브리어나 모아브어, 페니키아어와 같은 셈어, 셈어파와 달리 그리스 문자의 모음과 자음은 고유한 문자로 구분됩니다. 뭐 그런가 봐요. 그렇다니 그런 건가, 그런 거겠지. 자, 갑시다. 오, 거의 뭐 역사 게임이네. 뭐지 이거? 이 점이 해답일지도 모릅니다. 어? 이런 식으로? 라틴 문자. 야, 라틴 문자다. 라틴 문자. 라틴 문자도 옛날에 이게 라틴 문자가 영어였지. 그냥 영어. 라틴 문자는 초기 로마를 지배한 에트루리아인들이 수용하여 변형한 그리스 문자의 서구 변형판으로부터 발전했습니다. 음, 뭐 그렇다고 그런 거겠죠. 자, 오리진. 아, 저것도 가져와야 돼? 아하! 오케이. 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들어가려무나. 아이씨, 어디가? 어디가? 들어가. 아우, 씨. 야! 들어가란 말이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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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이야! 올라간다. 오리진스. 자, 튜토리얼이 끝났고 드디어 본 게임이 시작됩니다. 자, 드디어 본 게임이 시작돼요. 자, 오리진스. 뭐지? 저거 다 먹는 것 같은데? 아닌가? 뭐지? 왜 반짝이 저거? 저 왜 반짝이야? 닿으니까 반짝이는데? 몰라, 가 그냥. 자, 글자를 찾아 떠나는 여행. 타이프라이더. 자, 타임라이더, 타임라이더, 타임라이더. 아, 마이크가, 씨. 자, 갑시다. 자, 타임라이더. 저거 벌이 조금, 저거를 먹어야 되는 것 같은데, 배를. 뭐지? 자, 뭐지? 저게? 바틴? 바틴?
뭐지? 자, 이번 챕터 갑시다. 자, 레벨 선택. 이번 챕터의 글자를 좀 찾을 수 있겠습니까? 자, 갑시다. 글자 찾기 게임이네. 해본 적은 없지만. 자, 오우. 어우, 어우, 어우. 저 뒤로 넘어갈 수 있나? 아, 못 넘어가게 돼 있네. 자, D, B, R. 뭐지 저거? 수도사 서기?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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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뭔가 약간, 자, 카롤링거 소문자. 카롤링거 소문자. 샤를마뉴 대제가 집권할 당시 뭔가 역사 공부하는 것 같다. 수도사 서기. 중세 서부 유럽에서는 글은 성경의 복제와 법안의 기록에 사용됐습니다. 약간 역사 그런 류 같은데. 어우, 퍽. 가자. 어, 퍽. 안 돼, 안 돼. 아, 여기, 여기구나. 자, 좋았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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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자, 빠르게 점프. 야, 뭔가 조금 경건한 게임 같다. 경건한 게임. 경건하다, 경건해, 막. 와우. M. 자, 뭔가 많이 경건한 것 같아. 어우, 잠깐만. 어우씨.